안녕하세요, 이소연입니다.
루이고요. 얘는 제니예요. 제가 좋아하는 소맥도 보이고요. 샐러드.
오!
오! 아! 오늘 운동 다 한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연수입니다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제가 참여한 피규어가 전시가 되어 있는 공간인데요. 하연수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귤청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음! 저는 좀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<laughs> 너무 많이 넣었나?
이천이십 년 삼월 새롭게 찾아오는
와이낫 시즌 투.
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.